네, 안녕하세요. 새총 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요 새총 마감 시간이에요. 다 만들었죠? 이제 샌딩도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400방에서 600방짜리 마무리 샌딩을 하고 결합을 하고 마감재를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최종 샌딩을 하고 이제 마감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마이렌즈를 쓰고 있는데요. 마감재는 오일이든 왁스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편한 대로 쓰시면 되고요. 저는 마이렌즈를 쓰고 있습니다. 마이렌즈는 너무 많이 바르면 떡이 지기 때문에 표면에 한 번씩만 발라서 문질러 주시면은 광택이 납니다. 물론 샌딩을 곱게 해주셔야겠죠. 이 나무는 메이플인데요. Roasted maple이라고 해가지고 열 처리를 한번 한 메이플이어가지고 약간 좀 캐러멜 색상을 가지고 있죠. 완전 하얀색의 메이플 목재는 아닙니다. 저는 색깔이 좀 진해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갈아낼 때 약간 좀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 안쪽도 살짝만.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활대 결합을 해야겠죠.
활대 결합을 해야 되는데, 활대를 끼우실 때는 앞면하고 뒷면을 강구고정식은 특히 잘 보시고 넓은 쪽에 앞으로 오게 끼워주신 다음에 센터를 맞춰주시고 이제 볼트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제 보면은 여기가 손으로 팠기 때문에 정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좌우로 흔들립니다. 이때 이제 톱밥을 이용해서 톱밥을 여기다 채워주시고 순접을 흘려 넣어서 고정을 해야 됩니다. 톱밥을 양쪽으로 넣어주시고, 네. 그리고 순간접착제를 이용해서 너무 많이 안 흘리셔도 돼요. 잘 안 나오네요. 이게 끝에가 굳은 것 같은데, 네. 끝에를 다시 뚫어서, 아, 이거 본드가 다 쓰지도 않았는데 굳어버렸네요. 하나 베렸네. 네, 새로운 본드를 가져왔습니다. 이 본드가 제가 오랫동안 쓰고 있고 이게 뚜껑을 열어놔도 안 굳는 건데 이렇게 굳어있는 건 처음 봅니다. 네, 이 정도만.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평 확인하시고 조금만, 그리고 위쪽이랑 아래쪽에도 살짝 흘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많은 것들은 닦아주시고요. 제가 화면이 안 보이게 찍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좀 간단하면서도 약간 좀 긴 작업을 여러 편으로 나눴는데요. 네. 제가 만드는 방식이고 제가 만든 방식과 다르게 만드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작업이 좀 많아서 좀 보시기에 장비가 많으신 분들이 보시기에 좀 웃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쏘는 거고요. 이제 여기다가 광섬유를 한번 심어가지고 우리 바다붕어님께서 주신 광섬유를 한번 심어서 야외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